그러면 혹시 이 금전거래, 가족과의 금전거래도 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?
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수성당 샛별입니다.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.
이제 폭염에 막 뭐 비가 지금 또 막 미친 듯이 쏟아붓고 날씨가 오락가락한데, 이 이제 선생님 채널을 시청하시고 구독하시는 분들이 12띠 분들 모든 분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를 지금 보내고 계시잖아요.
네. <laughs> 네. 네. 그렇죠.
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쥐띠 분들 또 남은 하반기 운세에 어떤 새로운 변화 변동들이 있을지 선생님과 한번 알아볼게요.
네. 네. 일단은 쥐띠 여러분들 이 하반기를 어떻게 이용하시느냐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좀 웃고 계실 거고 어떤 분들은 올해를 마무리하실 때 아, 더 했을걸, 그때 뭔가 했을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쥐띠 여러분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동 변동, 변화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네네네.
이동 변동이라 생각하시면 집을 움직이나요? 회사를 움직이나요? 요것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올라가는 것도 이동 변동입니다.
네.
똑같은 상황에서 조건이 달라져서 조금 더 좋은 조건을 맞이하는 것도 이동 변동입니다.
네.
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의 하반기 운세 중에 가장 큰 특징은 이동 변동이다.
네. 아, 하지만 그 이동 변동이 올라가는 이동 변동이다.
맞아요.
네.
올라가는 이동 변동이고 어떤 분들은 이제 아, 저 이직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생각만 하고 멍 때리실 게 아니라 움직이셔야 됩니다.
뭐 이력서도 내보고 뭐도 해보고 뭐도 해보고.
맞아요.
네.
근데 또 우리가 좋은 게 있으면 안 좋은 게 있잖아요.
조심해야 될 게 있죠?
그렇죠. 쥐띠 여러분들 중에서 대다수 분들은 세태도 이렇고요. 아, 삼재가 끝났는지 연장선인지 뭔지 지금은 뭔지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.
네.
건강으로 좀 많이 치세요.
이게 나이와 상관없이요?
그렇죠. 이곳저곳에서 신호탄이 이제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아, 여기까지 너 그냥 앞으로 왔지?
네.
내가 이제는 발목을 잡아야겠어 하고 건강이 탁 발목을 잡기 시작해요. 그래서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.
네. 안 아프신 분들도 갑자기 뭔가 아픈 데가 나올 수도 있다.
맞아요. 잔병치레가 좀 있다.
네.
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
네.
또 하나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 금전거래를 할 때 정말 조심조심 또 조심하자.
빌려준 돈 못 받는데 약간 이거예요?
맞아요. 왜냐면은 이분들이요, 마음이 싱숭생숭해져요.
네.
좀 잘 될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동시에 불안해요. 이게 불안함만 있으면 우리가 쥐고 안 놓으려고 그러잖아요.
그쵸.
근데 좀 어디서 들어도 아, 좀 괜찮대.
네.
여기서 들어도 좀 괜찮대.
<laughs>
이러니까 아, 움직여야겠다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럴 때 내 바지주머니 탈탈 털리고 나는 빤스 한 장만 입고서 남을 수 있다.
아.
그걸 정말 조심하셔야겠습니다.
약간 그러면 이게 뭔가 좀 솔깃하는 거를 조심해야 된다는 거네요.
맞아요. 내 주변에 아, 있잖아 땡땡아, 있잖아 개똥아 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.
양의 탈을 쓴 늑대!
아, <laughs> 네.
그 가능성이 정말 높으니까 조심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혹시 이 금전거래, 가족과의 금전거래도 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?
안 됩니다. 절대 안 됩니다.
어, 어, 오,
왜냐면은 가족 간의 금전거래는 우리가 방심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
네.
가족 간의 금전거래, 이제 남성분들은 아, 불알 친구예요.
네. 아, 그죠, 그죠.
아유, 여성분들은 아, 얘는 제 베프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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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나 자매 같은 애예요. 이러는데 자매고 불알 친구고 가족 간이고요. 돈 없으면 그만이에요.
아, 네,
깨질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말고 소 잃기 전에 소를 한 마리 더 늘릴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 음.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이 쥐띠분들도 이제 하반기 운세 선생님 말씀해 주셨는데 또 시청하시는 쥐띠분들이 이 선생님 영상을 보시고 주의해야 될 점과 또 앞으로 내가 좀 움직여야 될지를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하셨을 거예요.
네. 네.
마지막으로 시청하신 쥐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. 쥐띠 여러분들 상반기 보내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하반기 시작되면서 좋은 거는 내가 움직여야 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수성당 샛별로 연락 주시고요. 혹시나 계획만 세웠는데 좀 추진해도 될까요 하시는 분들은 용기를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반기에는 금전거래, 건강만 좀 조심하시면 좋은 소식이 있으실 걸로 보여집니다. 수성당 샛별에서 늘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